네, 오늘 또 저희 오프닝 말씀 같이 읽고 시작할 건데 말씀 좀 띄워주시겠어요? 제가 한 주 동안 어, 마가복음을 읽다가 되게 뭔가 마음에 와닿은 구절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저랑 같이 읽어주세요. 사람들이 귀먹고 어눌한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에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더라. 아멘. 네. 오늘 제가 어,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했던 것들을 좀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 페이지로 한 번만 다시 넘겨주시겠어요? 네, 처음에 여기서 귀먹고 어눌한 자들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근데 지난 한 주 동안 제 영적인 상태가 되게 이렇게 귀먹고 어눌한 자들인 것 같았습니다. 뭔가, 어, 굉장히 뭔가 많이 답답했어요. 이천십육 년이 되고, 어, 엘더로서 또 새로운 포지션을 받게 되고 그 안에서 내가 이천십육 년은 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런 고민을 많이 하면서 어, 제가 영적으로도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 사람이 생각이 많다 보면은 뭔가 진짜 본질적인 것을 잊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내가 진짜 생각해야 할 것을 잊을 때가 많이 있고, 그리고 내가 정말 잡생각들이 이렇게 채워지다 보면은 내가 진짜 봐야 할 것을 못 볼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주에 좀 많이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어, 귀먹고 어눌한 자를 봤을 때 이 말씀 구절을 읽자마자 아, 이게 지금 내 영적인 상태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진짜 은혜였던 게, 어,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갔을 때 예수님께서 손, 예수님의 손가락을 직접 그냥 말로 나아라 이렇게 하실 수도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 손가락을 직접 그 귀먹은 사람들 귀에 이렇게 갖다 대셨고 또 그, 그들에게, 어, 예수님의 침을 직접 뱉어서 그 혀를 만져주셨어요. 말 못하는 자의 혀를 직접 만져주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 주님 나 이런 모습 연약해요. 주님 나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간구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그 간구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또 그냥 대충 말로써 이렇게 나아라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직접 예수님께서 어떠한, 어, 본인의 어떤 것을 가지고 진짜 이렇게 우리를 정말 치유해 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을 제가 느꼈어요. 말씀 속에서 진짜 하나님이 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또 우리의 작은 문제까지도 얼마나, 어, 같이 걱정해 주시고 같이, 어, 이렇게 동참해 주신지 우리 아픔에 동참해 주신지 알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장 한 번만 읽어주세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탄식을 하셨어요. 탄식을 하면서 이르시되 에바다라고 하시니 이게 열리라는 뜻이래요. 열리라 이렇게 말을 하셨더니 귀가 열리고 혀에 맺힌 것이 풀려서 말이 분명해졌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에게 에바다의 은혜가 있으십니까? 아멘. 네, 있으시죠? 네, 옆에 있는 지체들을 보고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에바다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네, <laughs> 대학 일 부 모든 지체들 가운데 에바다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네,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는요, 어, 저희가 모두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지고 귀가 먹어, 먹어지고 이렇게 앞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것 같은 이런 답답한 상황에 있을 때에도 우리가 주님 앞에 다 간구함으로써 에바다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우리가 정말 영적으로 어, 벙어리고 또한 영적으로 장님이고 또한 영적으로 벙어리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버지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고 또 간구할 때 주님께서 직접 그 손을 우리들의 귀에 갖다 대시고 주님께서 직접 우리를 치유하시고 아버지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시고 아버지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주님께서 에바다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나는 알지 못하고 나에겐 아무런 능력도 없지만 아버지 당신께서 에바다라고 말씀하실 때 아버지 모든 닫힌 것들이 열려지게 될 것을 믿고 또한 아버지 내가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될 줄로 믿고 내가 하지 못했던 것을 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 시간 대학일부 각 지체들에게 에바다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하면서 나아갈 때 아버지께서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의 영혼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집회를 위한 기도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선교를 어, 저희가 떠나 있기 때문에 목사님도 자리에 안 계시고 리더들도 굉장히 많이 비어 있을 거예요. 스물일곱 명의 지체가 떠났는데 어, 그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저희 엘더십들과 또 다른 어, 팀장님들, 다른 리더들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도 이 집회의 모든 순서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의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고 또 동일한 은혜가 또 더 많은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네, 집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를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비록 빈자리는 많지만 주님께서 그것을 상관하지 않으시고 아버지 또 다른 지체들을 통하여 그 자리를 채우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동일하고 또 지금보다 더 많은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배자로 불러주시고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앞에 준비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의 지금 영혼을